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혜인입니다. 혜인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조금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밀렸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괜찮지만 거래량이 실리면서 밀린 음봉은 그렇게 좋은 거 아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간에서 좀 올라갔네요. 그럼 얘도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리면 일봉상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 그러니까 요, 여기 전저점이잖아요. 전저점을 넘어가냐, 그러니까 오천육백육십 원 정도를 넘어가냐, 아니면 여기서 밀리냐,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이제 빠지게 된다면 쉽게 얘기해서 이제 하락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러니까 기본 N장으로 만약에 얘가 크게 빠지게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어요. 이게 이제 크게 빠지는 N장이에요. 이렇게 빠지는 게. 그리고 이제 이쪽 마디냐 이쪽 마디냐, 마디를 잡아야 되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제일 조그맣게 빠지는 N장이 여, 여기 일봉상으로 이렇게 그러면 사천오백 원. 더 크게 빠지는 이제 중간 N장 정도가 요 정도 N장인데 여기네요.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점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 저점 어느 한쪽을 비중 조절할 라인으로 일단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기에는 이거는 N자형을 잡을 수가 없네요. 분봉상으로는 일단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고, 여기서 이제 지지라인 일봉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지라인이 제일 강한 라인은 여기 전저점. 그 다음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정도 라인이 지지라인이 좀 강하지 않을까. 오천이백칠십 원, 오천이백칠십 원, 그 다음에 사천구백육십 원 정도가 지지라인이 좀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빠지게 된다면 조그만 N장이 <clears throat> 사천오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삼천오백사십 원 정도가 N장으로 빠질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방으로는 최소한 여기는 넘어가 줘야 될 것 같아요. 요 라인, 요 라인 오천팔백삼십 원은 안착을 해줘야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